팡! 하! 안녕하세요, 팡지훈입니다. 이제 나이트메어 들어왔어요. 그래서 그 일반 카오를 좀 돌아가지고 스피릿, 이 영혼이랑 용병, 통찰, 사이드 사섭 주워가지고 이거 만들어놨습니다. 명상은 제일 핫하치긴 해요. 이 정도면 충분하지, 나이트메어 미는데. 그래도 노멀보다는 좀 더 속도감이 있지 않을까? 샌들을 신어야 되겠다. 어차피 지금 뭐 초반이라 뭐 죽을 일도 없을 건데. 번개 강화래. 뭐야, 용병 뒤짐. 어, 용병 죽었는데요? 아, 연기인가 그거 만들어줘야 되나? 어, 어, 뭐야, 만만치 않은데? 뭔가 난항이 예상된다, 뭔가? 저 콜드 플레인이고. 근데 좀 편하긴 하다, 트랩신이. 그랜드 참. 어, 뭐야, 벌써 깼어? 빠른 것 같기도 하고.
망자의 군대에 동참해.
뭔가 느린데? 그래. 잘가. 그래도 그 답답한 느낌은 없어, 못 잡을 때, 그지? 어제 노멀 밀 때는 발차기하고 뭐 이상한 막 이상한 짓 하면서 막 했었는데 확실히 그 답답한 느낌은 많이 없어졌네요. 왜 트랩신이 좀 편한지 알겠다. 설치해두고 뛰면 돼. 설치, 설치, 뛰어. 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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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설치, 설치, 설치. 그럼 경험치가 들어와 있더라고. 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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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. mana가 없고. 야, 빨리빨리 메디 안 줘? 용병이 그래도 갑옷 줬다고 좀 버티려고 하네. 어, 고스트 아머 이거 먹어라. 이게 더 좋을걸?
유용하게 쓰겠습니다.
똑같네? 어, 경험치도 잘 주고 <laughs> 시원하다. 야. 시원해. 그지? 어, 데몬하이드 아머 이런 거. 어, 도찐 개찐이긴 하네.
유용하게.
안녕 카운테스. 좀 세져서 왔단다. 바깥쪽에 있나 보네. 줄, 애드, 어, 그지. 이거는 뭐 빠꾸 없이 그냥 들어가는 거지. 너나 죽어라. 너나 죽어라. 너나 죽어라. 왜 이렇게 잘 피하는 거 아니야?
어? 이거 그거 아니야? 아마 교복이었나? 초록 색깔? 스위치. 그래. 오, 뭐야. 또 길이 또 날 억까하네. 한 바퀴 돌았잖아. 액트 이 국룰. 하수도 돌다가 포기하고 게임 끔. 그랬던 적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. 아, 이 트랩신이 여기서 좀 답답하네. 갔다 가자. 그래. 야, 이거, 이거 무시하고 갔으면 진짜 완전 억울할 뻔했어. 아킨, 길을 잘 찍자. 웃음벨이 되지 말자. 자, 아킨 생츄어리. 이것도 옛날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. 왠지 한 큐 끝난 것 같다. 너희들 배 아프긴 하겠지만 미안해요. 한 큐 끝난 것 같아요. 아, 아, waypoint를 안 찍었어. 괜찮아, 잡으면서 온데라 금방 갈 수 있어. 야, 용병 빠빠 안 튀어와? 아, 이트면 선방. 됐어, 됐어. 여기도 근데 경험치가 좀 깨알 같거든? 여기다. 근데 용병도 시체로 인식되나? 까비. 어때? 어차피 애니참 활성화 될 때쯤이면은 뭔가 템이나 그런 게 바뀌어 있지 않을까? 뭐라고요? 액트 삼에서 업보 청산을 하라고요? 이렇게 해서 내가 그냥 물약으로 버티면서 이 번개가 벗어나지 않길, 삑사리 안 나게. 오케이. 샤에 배추. 매창이 더 좋아.
어서 오시오.
와 불었다. 어? 길 잘 찾게 해주세요 하고 가는 거지. 아, 롯데, 롯데. 이 시체가 왜 이렇게 많아? 어떤 게 내 시체야? 오케이, 됐다. 뒤졌다 이제. 흠. 이것도 재능이야. 오케이, 가자. 뭐야 이거? 연기. 누가 산타클로스 왔다 갔다. 연기. 네프룸. 네프룸. 좋았어. 랩제가 삼십칠. 너 낄 수 있잖아.
하게 쓰겠습니다.
이제 용병은 죽지 않겠다. 끝났어. 이제 여기 했으면 진짜 이제 달리기 싸움이지. 달리기 싸움. 야, 일로와. 용병. 아이 멍청한 놈. 뭐 죽, 이렇게 죽어주면 버릇 나빠져 애들. 힘유. 그래, 거기 있어라. 형이 이쪽으로 가서 너 반겨줄게. 기분 좋게 해줄게. 일로와. 어디 있어? 그래, 거기, 거기서 맞을래? 그래, 거기서 맞자. 어때? 시원해?
사랑의 첫인사. 나쁜 새끼. 좋았다. 빠르게 왔다 여기까지. 쭈대 되지 않았어? 아직 멀었네. 아. 음. 오! 안수. 좀 독특한 템들을 오늘 많이 먹네. 우선 룬 하나 나온 것 같거든? 룸! 아, 랩룬 아니면 우음 나와야 된다고? 오, 생각보다 딜 잘 들어가네? 요즘 용병은 못 버텨 저거. 그지? 그러면 너 일로 와봐. 옛날, 옛날 그 꼼수가, 꼼시가 되나? 옛날 그 꼼시가 되네? 이거 레이저도 안 들어오잖아 이러면. <laughs> 옛날 꼼시가 되긴 하네. 이 불은 어쩔 수 없는데. 아, 뭐야. 뚫, 뚫리냐 이거? 아, 아, 아. 깜빡이나 키고 들어와라. 헤, 바보. 난 여기 찌롱. 난 여기 찌롱. 건틀릿, 샤코. 됐어. 아, 레이저는 손에 바짝 붙어있으면 안 맞아? 나름 꿀팁이네. 오케이, 이제 액트 파이브. 포탈 열고 똑같은 실수를 하지 말자. 어, 벌써 한 마리 끝났고. 번개 면역은 없었나 보다. 그지? 이것도 운이지 뭐. 아닌가? 원래 없, 원래 없나 여기? 번개 면역은? 맞겠냐? 됐다. 가보자고. 오, 잘 잡네. 없어도 잘 잡네. 얘는 짭이니까. 얘가 찐인가? 어, 누가 진짜예요? 얘가 진짜겠지? 그래야만 해? 얘가 진짠가 보다. 바알, 뭐 줄 거야? 어. 그래? 뭐 그럴 수 있지. 첫인상이 별로네. 지금 파밍 해보려고 헬 넘어 액트 일을 다 밀고 진행을 해봤거든요? 근데 번개 면역 때문에 트랩신으로는 지금 벽을 느, 느낀 상태입니다. 헬 넘어왔으니까 요정도 배신, 랩룬, 카운테스런 돌아서 랩룬 정도 먹어가지고 갑옷 하나 만드는 걸로 목표를 가지고 파밍을 좀 해봐야 돼. 바로 텔봉 사러 갑니다. 여기에서 돈 좀 벌고 오자. 차라리 나이트 핀들런 좀 몇 바퀴 하고 올까? 그게 더 낫겠는데? 마스크 좋아. 저런 거 스킬 붙어있으면 비싸잖아.
음, 음, 오천 원? 오, 방금 삼만 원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반갑다.
어서 와라.
무기. 번개파장. 열 번 안에 먹을 수 있다. 나왔는데 내가 지나갔나? 두 번. 아, 번개.
뭔가.
아, 연쇄 번개.
어서 와라.
팔만 팔천 원. 끝. 아, 많이 먹을 필요도 없었네. 어? 팔만 팔천 원. 오 분 컷. 자, 이제 카운테스 런을 하러 가볼까? 파밍 시작이다. 응. 스물 참으면 못 참지. 매천 칠 퍼센트. 그리고 군발놈들 끼끼빠빠 우리냐. <laughs> 물량 먹을걸. 이 포도알. 야, 여기 써져있네. 욕심, 욕심. 군발놈들이 모여있어요. 어, 캐릭터 찢어질 뻔했어. 근데 오르트 많이 나오는 건 좋긴 해. 어, 퀴레스 삼 소켓인데? 저 들고 있어볼까? 어떤데? 어? 퀴레스 삼 소켓 들고 있어볼까요? 누가 죽기라도 해야 시폭을 할 거 아니야. 룸룬. 룸룬 먹어야 됐었지 않나? 아니요. 룬 먹으러 왔는데요. 램룬. 아, 별론데. 언니, 이번엔 이십 번 하나 주시죠. 이십 번이요. 이십 번. 오르트지? 이십 번처럼 보이냐? 까비. 아, 근데 이십 번, 이십 번 먹기가 생각보다 빡세네. 죽어. 아, 이십 번 먹기가 이렇게 힘들었나? 이십 번. 이십 번 씨. 이십 번 씨. 이십 번. 어? 줄 나온 것 같은데. 그래요, 뭐. 런들. 어, 런들 이거 그건가? 아니네. 알리바바인 줄.
누나 그만 보면 안 될까 우리 이제? 나 누나 싫어 이제. 나 저 누나 싫어요. 왜 이렇게 잘 피하노? 야, 십 번 때도 안 보이는데? 뭐야, 공포키 하나에 랩룬 하나네. 공포키 세 개 드릴 테니까 번개 파괴참이랑 랩룬 하나 교환하실 분 있나요? 오백 원 이득이실걸요? 괜찮은 거래라고 생각하는데 어떠신가요? 살려주세요. 요렇게 해서 교환을 하겠습니다. 파괴참도 하나 구매했고 이제 랩룬. 이제 뭘 해야 되냐? 파괴참 생겼으니까 이제 피치가 될 거란 말이죠. 이 피치 가서 이제 삼소키 갑옷을 먹을까 했는데 그냥 이 퀴레스로 때우죠. 그래야 제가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샤엘, 줄, 램. 하, 방어력 냉기 피해 이거네. 물론 지금 이 캐릭의 목표는 요거긴 하거든요. 그래, 모자이크를 껴가지고 촉촉촉촉촉 하는 그 어쌔신을 해보고 싶었는데 야, 이게 너무 먼 것 같아요. 뭐 자급자족해서 거기까지 도달하기 너무 빡세지? 고민 좀 해볼게요. 예. <clears throat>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이 의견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야, 그냥 무기 사서 네가 뭘 하는 건지나 좀 보여줘라. 눈으로라도 맛이라도 보게. 이런 느낌인 거지. 웃기지마. 파밍해. 이거인 건지. 아무튼 나이트메어 이제 헬 입성까지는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방향성을 좀 정해와서 플레이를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팡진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.